2021-2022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오른 손흥민, 그 이후 축구팬 대부분이 다음 시즌 손흥민의 퍼포먼스를 더욱 기대했지만 흐름은 예상과 다르게 흘러갔다. 페리시치의 합류로 인해, 왼쪽에서 동선이 겹치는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고 공격을 할수 있는 에너지가 줄어들었다. 그 결과 손흥민의 득점은 줄어들었고 이 바뀐 시스템은 아쉬움에 남는다. 그에 대해 콘테 감독은 이렇게 설명했다. f o us, i s not a good news this because we c a n t about i s i s goal. 콘테 감독은 득점이 없는 손흥민을 감쌌지만 지난 시즌 득점왕을 수비 부담이 큰 역할로 내린 결정은 아쉬움으로 남는다.